아, 제목 있으면서 나가라. 내가 말하지 않았느냐. 너희들 때문에 기분 나쁘다고. 나 이렇게 기분 나빠. 나 기분 상했어. 너희들은 이걸 어떻게 보상할 거야? 너희들은 이걸 어떻게 보상할 거야? 어? 내가 남자라고 너희들한테 무시당해야 돼? 내가 너희들한테 무시당해야 돼? 아휴, 씨, 존나게 짜증나, 씨. 아휴. 나가든지 말든지 나는 신경 안 쓰는. 네, 일단은 기분이 무척이나 나빴으니 그 마음은 어떻게 풀 거야? 너희들이 보상해야지. 나 기분 나빴어. 나 기분 나빴어. 나 무척이나 기분 나빴어. 근데 너희들은 사과도 안 하고 그냥 동영상 삭제만 했어. 삭제만 했어. 기분 무척이나 나빴다고. 이런 젠장할. 나 기분 무척이나 나빴어. 사과도 안 하고 나갔지. 참. 예전에는 몇 번씩이나 이런 걸 당해봤냐? 어? 몇 번씩 이런 걸 당해봤어? 사과도 없어.